장인어른이 올해 구십이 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집에 가니까 친정집 벽에 장인어른이 그려놓은 새, 그리고 그 밑에 새야 너는 좋겠다. 훨 날아서 아무데나 가니까. 그래가지고 한 사람이 충격을 먹고, 야, 이렇게 답답해서 그런가 보다. 이게 몇 년 전이니까 팔십 대 후반 얘기입니다. 우리가 나들이도 시켜주고 자주 여기저기 가고 싶은데도 가고 그랬을 텐데, 가고 싶은 곳은 많은데 새처럼 훨훨 날아가지 못하니까 새를 부러워하는가 보다 하고 물어봤답니다. 그런데 귀가 어두워서 필담을 나눠야 됩니다. 필담으로 아빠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어디 관광지나 아니면 유명한 곳 거길 줄 알았는데 거기가 아니라 의외로 거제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해가지고 필담을 나눠보니까 여수가 고향인데 여수 밑에 돌산, 거기에서 여순 사건 있죠. 천구백사십팔 년에 일어났죠. 그 사건 때도 이렇게 피난을 했고, 그 다음에 한국전쟁이 일어났을 때 천구백오십일 년 그때 여수에서 욕지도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거제도, 부산으로 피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십 대 때 피난했던 그 거제도, 여기 전주 사니까 사실은 얼마나 가깝습니까? 서울보다는 좀 멀긴 하더라고요. 근데 세 시간 안팎이면 갈 수 있는 곳이긴 하지만 그것에 사느라고 여유가 없어서 팔십 대까지 뭐 일했거든요. 초반까지도 가게에서 일할 정도였고 그 이후에도 집에서 일할 정도여가지고 어찌 보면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놀러 이렇게 시골에서도 보면은 농사철 되기 전에 한 번씩 단체로 간다든가 그러, 그러거든요. 시골에서는 오히려 소풍 같은 걸 많이 다니다 보니까 관광지라든가 유명한 곳을 다니는 곳이 많습니다. 의외로. 그래서 거제도에 있는 그 유명한 해금강이라든가 뭐 외도라든가 거기를 잘 알거든요. 시골 사람들도 갔다 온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런데 거제도라는 그곳, 그 중에서도 어디를 가고 싶은가 물어보니까는 장승포였습니다. 아마 그 피난선이, 피난 여객선이 장승포 항에 머물고 그 다음에 이제 제주, 제주도로 들어가, 아, 부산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 거제도가 사실은 뭐 섬입니까? <laughs> 육지하고 잘 연결되어 있는 그냥 육지일 따름인데, 그때는 이제 포로 수용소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저 흥남이라든가 북한에서 그, 이 월남 작전을 하는데 십만 명 무려. 그래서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의 아버지도 거제도로 피난 온 사람 아닙니까? 십만 명 정도나 어, 월남한 사람들이. 그래서 그 월남작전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러니까 거제도가 제주도 다음으로 넓은 섬이기 때문에 그렇게 포로도 수용하고 또 월남민들도 수용을 한 곳인데, 여수에서 부산 들어갈 때도 거제도에서 장승포에서 쉬었는가 봅니다. 그래서 장승포 그곳을 가고 싶어 하는데 마침도 코로나도 있고 또 이게 안 맞아요, 잘. 그래서 뭐 건강도 안 좋고 또 건강이 좋으면 이제 안 사람이라든가 제가 여의, 여의치 않고 다섯이나 자식은 되지만 데리고 갈 만한 아들들은 둘 다 외지에 살고, 그렇다고 주말 같은 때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쉬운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 오 년 그냥 훌쩍 지나갔는데 올해 이제 보니까 올해 또 초반에는 코, 코로나에도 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건강이 아주 안 좋아져서 몇 달 후에 올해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은데 더운데도 날 잡아서 지금이 아니면 힘들다. 가을이면 이제 우리도 또 바빠지는 수도 있고 저도 그러니까 또 몇 달 미루는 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피난을 하면서 장승포를 들른 곳, 그곳에 가서 이제 물어보니까 장승포항이 거기였다고는 하는데 필담을 통해서 얘기를 해보니까 거기에 백사장이 뭐 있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승포에서 내리지는 않고 배에서 아마 이렇게 머물다 갔는가 봅니다. 근데 배에서 내려오지 않고 배에서 보니까 그때 당시에 백사장이 있고 그랬다는데 칠십 몇 년 된 이야기입니다. 칠십 한 삼, 사 년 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그 장승포라는 곳, 그 다음에 그 장승포에서 바라보니까 백사장이 있었다는 것. 근데 이렇게 가서 보니까 이제 항구가 꾸며져서 그러, 그런 건지 아니면 그렇게 그 부두 시설을 해서 그런 건지 백사장은 <laughs> 없어요. 없더라고요. 이번에 가서 보니까. 그래서 현지인들한테 물어보니까 아마 그 일제시대 때 그리고 해방 이후에는 그 너머에 있는 지금 뭐 한화조선이라든가 이 조선소 있는 그곳이 그 뭐랄까 항구 장승포항이라 불리면서 그곳이 혹시 아닐지, 그쪽은 백사장도 있었다고 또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 나이도 한 육십, 칠십 대 제, 제 연배 비슷해가지고 아마 그 칠십 년 전 <laughs> 이야기까지는 기억하기 힘들 텐데, 그런데 거기 그 조선소를 가볼 수는 없지만 다른 길로 가면은 그 지금도 백사장 있는 터라든가 그런 데를 구경할 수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옛날 모습이 없어서 뭐 백사장도 없고 그런데 굳이 갈 필요가 있느냐 해가지고 가보지는 않았는데, 그래서 장승포와 뭐 그 포로 수용소, 포로 수용소도 관람을 하면 뭐 엄청 오래 걸리게 생겨서 그냥 위에 예, 입구에서 잠깐 그 위에 그 흥남 철수했다는 거, 그 다음에 탱크 모형 뭐 같은 이렇게 있는 그냥 거기 간략히 보고 매표소 통해서 여러 시설 있는 곳 들어가진 않고 너무 덥기도 하고 이게 뭐, 어, 걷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휠체어를 이렇게 모시고 다니는 것도 경사도 심하고 그래서 포로수용소는 그, 그 포로수용 유적 공원이던가요? 거기는 돌아보지 않고 장승포는 항구에 갔다가 이렇게 왔는데 거제도 이렇게 그 넓이가 굉장히 넓은 걸 보고 거제도가 이렇게 넓은 곳이냐 그러더라고요. 자기 이제 욕지도에 있었는데 욕지도는 며칠 아마 머물렀는가 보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뭐 섬이 적었는데 그래서 거제도도 아마 욕지도처럼 작은 섬으로 생각했는가 본데 그 이 차로도 한참 가니까 굉장히 크다고. 그래서 얼마나 크냐고 물어보니까 제주도 다음으로 두 번째 큰 섬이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렇게 큰 섬이냐고. 이렇게 지금까지 그러니까 칠십 년 되도록 거제도에서 십 대 때 피난 가면서 거친 곳이다. 거제도에 그 정박을 하고 내리진 않았는데 그 옆에는 백사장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 그 부산으로 갔고, 그래서 그 형님도 부산에 아마 정착, 형님은 그랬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해양경찰이 되고 뭐 그랬다는데, 이렇게 그 여순사건, 한국전쟁 때 피난을 했는데 여수가 특히 그 좌우 대립이 극심했잖아요. 그래서 여순 사건도, 여순 반란 사건도 그러기도 했는데 지금은 여순 사건 그러는데 좌우 이념 대립이 극심했기 때문에 여수에서는 자칫 정말 말 한마디 때문에 그 한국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또 색출을 하고 그랬었잖아요. 그, 그렇게 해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 어떤 사람은 그나마 그 좌파에게 그 빨치산과 공산 그 세력에게 그나마 잘 보여가지고 부자, 부자인데도 그 뭐랄까요, 살아난, 뒷문으로 살짝 도망가기 위해서 살아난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아니면 부자로서 그 평소에 인심을 못 얻는 사람은 죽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수에서 일어난 이 여순 사건과 그다음 한국전쟁에 일어났던 그 사건, 그것저것을 통해서 굉장히 좌우 이념이 극심한 곳, 거기에서 어 이제 장인은 젊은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십 대 때 전쟁 나기 전에 광주에서 또 섬유회사를 다녔고, 그 다음에 당숙이 섬유회사를 운영했는데, 전쟁이 안 났으면 초등학교를 나와서 중학교를 못 들어간 것이 한이 됐는데, 아마 중학교를 야간이라도 다니게 하려고 했는데 워낙 뭐 공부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공부하려고 하니까, 그런데 그것도 여순사건 나고 한국전쟁 나면서 아마 당숙도 어떻게 됐는지 그 꿈도 물거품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그 뭐랄까 한 사람의 인생이 사건과 이 선택에 의해서 좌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광주가 아니라 전주에 와가지고 이 섬유공장 다니면서 기술 익히고 그렇게 돼서 여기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그 사이에서 아내가 태어난 거죠. 식민지에서부터 삼십 년대생이니까 여순사건, 한국전쟁, 오일육, 뭐 지금까지 수많은 어떤 사건 속에서 선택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것이 인생을 바꾸게 된 거고, 그것이 이제 뭐 저하고도 이렇게 인연 닿는 딸을 낳게도 만들고 그런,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여순사건 때 피난을 안 갔다면, 만일 전쟁 났을 때 광주에서 이를테면 그 전쟁을 그런 대로 넘기고 그 다음에 당숙도 무사해가지고 중학교라도 졸업했다면, 또 한국전쟁 때 피난을 거제도로 갔, 갔다든가 아니면 부산으로 갔다든가, 거제도까지는 그 포로수용소가 있어서 그걸 보면은 이게 점령이 안 됐는가 봐요, 북한군한테. 그렇게 피난지도 어디 욕지도에 그냥 살았더라면, 제, 거제도에 살았더라면, 부산에 살았더라면 어떻게 인생이 바뀌었을지 모르죠. 그리고 이제 전쟁이 뭐 끝난다면 또다시 와서 이제 전주 와서 살게 됐기 때문에 이렇게 인연이 단 거잖아요. 우리는 정말 평범하지만 기적의 산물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머니도 그렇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해방 이후에, 해방됐을 때 직후에는 북한에 살았습니다. 북한에. 왜 증조부가 그 외할아버지도 그렇고 사업하느라고 인천에 있다가 그 다음에 북한에 들어갔던 거거든요. 근데 해방된 이후에 보니까 그 소련군이 진주해가지고 이게 돌아가는 걸 보니까 이상하다 해서 왜 증조부가 아니다 해가지고 그때는 또 외할아버지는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피난한 거예요. 진남포라는 곳에서 인천으로 피난하려고 할 때 동생들이 아주 어려가지고 그 어머니 동생들이 둘이나 있으니까 이거 피난하는데 그 배에서 만일 그 울기라도 하고 그러면 발, 발견되면 전부 다 죽는 수가 있다. 그래서 안 태우려고 하는 것을 외증조부가 설득으로, 설득을 하고 이렇게 선장을 설득해서 왔다는 거예요. 그때 소련군의 진, 어, 진주, 그 다음에 올라가야 되겠다 하는 외증조부의 판단, 그 다음에 태워주지 않으려고 하는 선장을 설득해서 아이들 내가 울지 않게 할 테니까 태워달라 해서 예, 어머니의 두 동생까지 데리고 이렇게 남한으로 온 선택. 그 선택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인천에서 익산으로 오고 한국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또다시 진안으로, 전라북도 진안 마이산인데요. 거기 와가지고 아버지도 여기 완주에 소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전주 가까운 곳이거든요. 거기서 또 이렇게 진안으로 와 있는 아버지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찌 보면 보통 사람이지만, 평범한 사람이지만 출생의 비밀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탄생의 비밀을 가지고 있다고요. 어찌 보면 탄생복권, 난소복권, 자국로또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남한에서 태어나게 된 그거 기적 아닙니까? 외증조부의 선택에 따라서 어머니가 또 피난, 피난이라는 게, 이게 전쟁이라는 게, 사건이라는 게 인생의 사건을, 많은 사람의 생사를 갈랐잖아요. 그리고 그 인생의 운명을 갈랐잖아요. 제가 명색이 뭐 인생 성형가를 자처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인생에 조예가 많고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우리는 평범한 사람이죠. 저도 <laughs> 이제 뭐 겨우 구독자 천 명 넘긴 정말 조그만 이 유튜버잖아요. 그러나 우리 모두 기적을 안고 있다고요. 출생의 비화와 탄생의 비밀을 지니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위대한 사람들이에요. 우주의 선물이고 우주의 보배예요. 그런 차원에서 부모 세대가 정말 중년까지도 힘들게 살았죠. 중년까지도 지금 부모 세대는 중진국에서 살았어요. 저게 오십팔 년 개띠잖아요. 오십팔 년만 해도 이게 국민소득이 뭐 백 불 안팎이나 됐던가요? 지금은 삼만 불이 넘잖아요. 그래서 유엔에서 한국은 천국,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선진국에 들어간다고 얘기를 할 정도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노인들은 중진국, 후진국에서 중년까지 중진국 산 거죠. 어찌 보면 칠십 대, 팔십 대 될 때까지. 그리고 팔십 대 후반에, 우리 어머니도 그런 거죠. 아, 팔십 대 초반이겠네요, 어머니는. 팔십 대 초반부터 선진국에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미개한 나라에서 어찌 보면 후진국과 중진국을 거쳐서 선진국까지 왔으니까 역사적으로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된 거죠. 문화적으로나 경제적으로도 마찬가지죠. 다양한 경험을 한 그 사람 밑에서 우리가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문화가 이 부모 세대의 문화와 많이 겹치는 측면도 있지만 그런 그 부모들의 사건과 선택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건을 당하면 거기서 어떤 선택을 하는가. 그리고 내가 선택할 수 없을 때는 그 사건에 의해서 내 인생이 때나 곳에 따라서 내 인생이 바뀌는 수도 있겠죠. 저도 만일 외증조부가 북한에서 안 오고 그대로 있었다. 그러면 북한에서 태어났겠죠. 그렇다면 지금 같은 인생이 아니었겠죠. 그래서 아내의 그 어떤 뭐랄까요, 기적적인 출생. 저, 저 같은 이 정말 보배스러운 출생, 그런 게 만난 겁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런 인생이 대, 인생이요. 그런 인생을 만나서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또 인생을 자녀들에게 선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건과 선택이 인생을 좌우한다는 걸 에, 한국전쟁을 하루 앞두고 한국전쟁이 그 아내 인생에도 굉장히 영향을 미치다. 그래서 어찌 보면 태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잖아요. 한국전쟁 때 희생을 당했다든가 그러면은 그 장인이. 역시 저도 마찬가지죠. 한국전쟁이 이, 일어나기 전에 이제 이렇게 월남을 가지고 오긴 했지만 그 익산, 익산, 전라북도 익산입니다. 거기서 <laughs> 피난, 진안 안 가게도 만들었겠죠. 그래도 어머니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내가 만일 전쟁이 안 나가지고 피난 안 갔더라면. 그래요. 인생에 가정법은 없지만 우리는 나이 먹으면 과거를 보면서 가정을 가끔 하죠. 그때 그 인간을 안 만났더라면, 그때 그 사건이 안 일어났더라면, 그때 내가 잘 선택했더라면. 그래요. 좌우 이념 선택에 따라서 목숨이 오가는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거제도에서 포로 수용할 때도 선택에 따라서 남한에 남는 수도 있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서 그 인생이 달라졌죠. 좌우 이념이 대립할 때는 좌세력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이념적으로는 굉장히 멋지잖아요. 능력껏 벌어서 필요한 만큼 가져간다. 공산주의 이론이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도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사회주의적 그 이념이 얼마나 멋져요, 멋지기는. 그러나 실제에서는 민주주의 이념에 뒤졌죠. 그때도 똘똘한 사람들이 그래서 북한을 선택 많이 했습니다. 월북한 사람보다 그러나 내려온 사람이 훨씬 많았어요. 조금 그 뭐랄까 지적으로 떨어지더라도 북한을 선택한 사람보다 남한을 선택한 사람의 인생이 훨씬 더 잘 펴졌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사건과 선택, 인생을 좌우하는데 참 잘해야 되죠. 사건에 대처 잘해야 되고 선택 잘해야 되죠. 그래서 오늘은 한국전쟁을 앞두고 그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